케어베어랑 떨어질 수 없는 인생인가 봐요. 어떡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데이먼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제가 복수전을 들고 왔습니다. 지난번에 뽑았을 때 제가 저 뽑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여기 그래피티 아니면은 이 테트리스 그 몸 안에 뭔가 파츠가 들어가 있는 걸 뽑고 싶어서 제가 두 개를 상자를 사와가지고 뽑았는데, 그쵸? 처음에 나온 게 이거 굿럭베어가 나왔었죠. 그때 제가 스노우돔을 예전에 진짜 몇 년 전에 돌렸었다고 했는데 그거를 지금 찾게 돼가지고 갖고 왔어요. 근데 얘가 제가 이쁘게 보관을 한다고 상자에 넣어서 보관을 해놨는데 이게 좀 불순물이 생겼더라고요, 안에. 정말 이쁜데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진짜 이쁜데 좀 안에 불순물이 생겨가지고 좀 안타깝네요. 이 스노우돔이 좀 오래 간직하면 간직할수록 좀 이렇게 안에 불순물이 생기거나 좀 물이 좀 더러워지긴 하는데, 제가 밖에다가 그 상자에 넣어놓은 것들을 불순물이 생겼는데 제가 밖에다가 좀 이렇게 좀 보고 싶어서 놓은 거는 불순물이 안 생겼거든요. 아마 광합성 이런 건가? 좀 그래서 아끼지 말고 밖에다가 이렇게 이쁜데 장식을 해둘 걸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얘는 그래도 좀 그나마 불순물이 별로 없는데 정말 심한 거는 엄청 심하게 나와가지고 지금 너무 속상해요. 오늘 속상한데 그쵸? 이 굿럭베어와 함께 굿럭베어들과 함께 뽑고 싶은 가차를 뽑을 수 있을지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실은 저번에 흔들어 봐서 벌을 받은 건가 뭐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안 흔들어 보고 그냥 갖고 오려고 했는데 흔들어 봤습니다. <laughs> 흔들어 봤는데 이제 소리는 그쵸? 왜 소리가 틀린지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요란하게 <laughs> 소리가 나긴 해서 좀 불안한데, 좀 뭐라 이렇게 무게적으로 좀 얘가 이쪽이 훨씬이라고 하면 좀 무거운 것 같고 이쪽은 좀 가벼워요. 그래서 한번 무거운 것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순간만 되면 항상 떨려요. 맞다. 이 뒤에서부터 열겠습니다. 박스를 이쁘게 보관한다고 해서 그렇게 이쁘게 보관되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자, 열렸어요, 열렸어. 일단은 카드를 <laughs> 보지 않고 저 꺼내야겠죠? 이거 핑크 나왔어요. 저번에 초록색 나와서 아주 가슴이 두근두근 했는데. 짠. 볼 때마다 가슴이 설레는데 뭐가 나올지. 만졌을 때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자, 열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케어베어, 케어베어랑 떨어질 수 없는 인생인가 봐요. 어떡해요. <laughs> 정말 할 말이 없는데 저 한번 카드를 꺼내보겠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케어베어와 떨어질 수 없는 인생. 자, 짠. 이렇게 보시면 Tender Hearts Bear가 나왔네요. 저 오렌지색을 좋아하는데 얘는 오렌지색이라고 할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트가 있는 거 보니까 그쵸? 제가 좀 보여드리기 그런데 저 스노우돔이 불순물이 너무 더러워서 그쵸? 죄송합니다. 이게 딱 보면은 그쵸? 제가 좋아하는 오렌지색 베어가 저의 가슴에 하트가 있는 거 보니까 얘가 오렌지색 베어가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오렌지색도 좋아하기 때문에 만족하겠습니다. 케어베어 떨어질 수 없는 인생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여기다가 잘 보이는 데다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놓겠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죠? <laughs> 자, 총.
이렇게 꽂아서, 왜 안 꽂아지죠? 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팔목이 돌아가요. 팔목이랑 이 다리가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꼼짝마, 꼼짝마. <laughs> 전혀 무섭지 않은데 좀 귀엽네요. 자, 중요한 몰리의 얼굴. 짠! 눈이 하트로 되어 있어요. 귀엽네요. 만족입니다. 조금 배색을 좀 더 오렌지색으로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거 아무리 봐도 오렌지라기보다는 갈색에 가깝죠? 그쵸? 그래도 케어베어 너 와줘서 고맙다. 자, <laughs> 너에게 달렸어. 어떡하죠? 제가 너무 떨리는데 얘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마지막. 다시 한번 주문을 외워서 테트릭스, 테트릭스, 테트릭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를 보지 않고, 여기도, 오늘 이번에는 핑크색부터 나와서, 제가 놀라진 않는데, 자, 이것도 <laughs> 소리 안 나요. <laughs> 소리 안 나는데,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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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두 번째로 원하는 거. 생각보다 소리가 안 나네요? 뭐지? 제가 봤을 때 이거 파츠가 아무리 봐도 그 뭐죠? 제가 지난번에 뽑은 것처럼 무슨 솜으로 돼 있는 가벼운 그런 구슬 같은데, 그럼 테트리스도 이런 소재로 돼 있는 게 들어있다면 소리가 안 났을 수도 있네요. 저 소리가 안 나요. 근데, 그래도 두 번째로 뽑고 싶은 걸 뽑았습니다. 드디어 뽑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그라비티 저거, 이렇게 좀 뭐죠? 물감에 이렇게 표현을 한 게 귀엽네요. 이렇게 다섯 번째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몰리 시리즈가 무슨 5주년 뭐 그런 건가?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것도 왜 보면, 다른 거는 이렇게 케어베어, 굿럭베어의 참포이트. 그쵸? 여기 보면 네잎클로버. 아, 그렇군요. 제가 잘 몰라서 죄송하고요. 일단은 뽑고 싶은 거 나왔습니다. 테트리스였다면 정말 기뻤겠지만 그래도 두 번째로 먹고 싶은 걸 뽑아서 정말 기쁩니다. 일단은 카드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테트리스. 짠! 그라피티가 나왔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표정이 몰리스러운 표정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몰리를 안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런 표정을 몰리스럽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 스페이스 몰리 이렇게 나왔네요. MEGA SPACE MOLLY 100% 시리즈랑 400% 시리즈가 있는데 뭐가 틀린지는 제가 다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그라피티가 나왔습니다. 칼이 아니고 종을 이렇게. 근데 케어베어가 이렇게 다 나와줄지 몰랐는데, 짠. 오, 여기 총에도 이렇게 물감이 이렇게 돼 있는 표현이 귀여운 것 같아요. 좀 디테일이, 팝마트는 디테일이 좋아서 상당히 좀 가격이 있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꼼짝마. 상당히 귀엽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뽑아봤는데, 사실은 제가 저번에 언박싱 하고서 바로 구매를 한 곳에 아침 일찍 출근하기 전에 달려가서 뽑았는데, 그 상자가 제가 처음에 살 때 이게 종류가 시클릿이 세 종류가 있고, 그래서 박스에 9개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9개 들어있었는데 제가 그 9개 들어있는 것 중에서 그 2개를 처음에 사서 이 럭키베어랑 이게 나왔죠. 이거 핑크색. 근데 아침 일찍 달려갔더니 9개 중에 7개가 또 남아있어서, 아, 내가 뽑고 나서 아무도 안 뽑았구나 해서 마음 편하게 좀 흔들어 보면서 <laughs> 뽑아놨는데, 오늘 이렇게 제가 원하는 저 그라피티랑 케어베어의 오렌지색 베어가 나왔습니다. 저 만족합니다. 만약에 제가 좀 며칠 전에 산 거라서 이렇게 해서 중심 맞춰. <laughs> 며칠 전에 산 거라서 지금 가도 그 상자에 제가 뽑은 거 4개 중에 조금 5개가 남아있겠죠. 5개가 남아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 5개 안에 테트리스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좀 <laughs> 가슴이 좀 아픈데 또 가서 뽑으면 뽑을 수 있을까? 그런 뭐 중복되는 것도 싫기 때문에 여기서 포기를 할까도 했는데 그라비티가 나왔으니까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보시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